야, 형님들, 왜 이렇게 그 남의 포지를 보고 베낄라 그래요? 무슨 포지 따라하는 병 걸렸나? 니들이 따라하면 틀린다니까. 나 혼자 하게 좀 내비둬. 아니, 그건 그래. 아니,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여러분들, 저는 계속 주기적으로 꾸준히 출금을 하잖아요. 근데 내가 배율이 낮아지는 거는 어쩔 수가 없어. 그냥 내가 버니까. 아, 이거 지금 근데 그냥 50만 불 출금하고 10만 불만 남기고 그냥 10만 불 도박 때려버릴까. 아니, 근데 개인적으로 100만 불 찍을 수 있으면 찍고 딱 300만 달러 출금 만들어 놓고 그냥 그러고 싶긴 한데 그게 내 마음대로 되나, 씨. 40만 불 버는 게 얼마나 힘든데. 아, 손익비도 별로네. 어떻게 이렇게 좆같은 위치에 자리를 잡았냐, 비트야. 아, 웬만하면 잡겠는데 진짜 어지러워서 못 잡겠네. 롱으로 간다. 근데 왜 1배냐고? 1배가 뭐 어때서? 커뮤니티 사이트도 아니고 씨부랄려나. 15,000불에도 롱 안 치다가 이제 와서 롱 치냐고? 그런 논리대로라면은 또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닌데. 아니, 근데 그런 논리라고 하면은 씨발 숏만 쳐야 되는 거 아님? 너무 사기 논리인데. 아, 근데 뭐 지금 얼마까지 벌면 출금하겠다 뭐 이런 생각은 없고 좀 재밌었으면 좋겠다. 약간 매매할 때 그 찰지는 맛들 있잖아. 내가 원하는 대로 딱딱딱 움직이는 그 느낌. 그게 없어 지금. 일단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그렇게까지 뭐 목숨 걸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. 지금 뭐 포지를 못 잡아가지고 안 달랄 것도 없는 것 같고 천천히 한번 사볼게요. 진짜 방향 존나 안 나오네. 매일 먹는 캔음료 이거 커피예요, 커피. 내 팬 중에 그 커피숍 운영하시는 분 계시거든. 그분 샵에서 맨날 시키는 건데 그래도 내가 한 달에 한 매출 70만 원은 책임지는 것 같은데? 내가 워낙 커피를 많이 마시고 막 집에 오면 여자친구도 커피를 많이 마시고 이래가지고 대부분 물을 안 마시고 커피나 탄산음료를 마셔가지고 3년 동안 지금 바꾼 적이 없어. 여자친구랑 놀러가면 어디로 놀러가냐고요? 안 놀러가는데요? 안 그래도 여자친구가 요즘 제가 여자친구랑 사귄 지 2년이 넘어가는데 한 번도 안 놀러가가지고 이제 지금 약간 서운하다는 말이 돌긴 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언제 한번 놀러가긴 가야 되는데 제 생각에는 미국 휴일날 가야 될 것 같거든요. 아니 그래도 뭐 어디 해외여행이라도 가려면 3박 4일로 가야 될 거 아니야. 사실 제가 영어는 좀 되는데 솔직히 일본어는 잘 안 돼가지고 일본 같은 데 가고 싶지 않아요. 영어는 솔직히 진짜 근데 현지인 수준으로 대화가 가능하거든요. Hey, excuse me, can I have some water? 딱 해가지고 메뉴판 보는데도 거리낌 없고 How much is it? I want to go toilet. Can I have some one americano please? 이것만 알면 되지. 뭐 공항에서는 I am a traveler. 진짜 근데 영어 품 미쳤다. 거의 그냥 외화 원어민 수준이다. 진짜. 유튜브에 안일림님이 정확히 알고 계시네요. 역시 비트맥스 때부터 해외 거래소를 썼던 그 경력이 다 쌓여 있는 거죠. 그리고 또 제가 초등학교 때 필리핀 어학연수 마닐라 알라방 1년 다녀왔던 출신이기 때문에 고로 영어를 잘할 수밖에 없죠. 뭐야, 비트 뭐야? 이번엔 찐인가? 매도 안 들어오는 거 보면 짭은 아닌 것 같은데. 아, 불타기 하고 싶은데 이게 찐반이 맞는지 모르겠어서 불을 못 하겠네. 아, 이 물량 더 잡아야 되는데. 이 개새끼들 요즘 장난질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. 남자의 춤에 씨발. 어이, 존나 무섭네 이거. 오, 씨발 뺄 때 무섭게 빼는 거 봐라. 오줌 찔끔 지려버렸다. 씨. 지금 말아 올렸어야 되는데 못 말아 올리는데? 지금 말아 올려야 되는데? 야, 4시간 뭐 운전할까봐 무서워. 이거 이틀 전 이 그 냄새 아니야 이거. 아니 4시간 뭐 이거 운전 아니지? 아니 무서워 죽겠네 이 씨발. 이거 4시간 뭐 운전할까봐 이씨. 아니 근데 여기서 매도가 들어오는 건 캐치는 했는데 여기서 지금 매도 들어올 때 그렇게 세게 안 들어왔는데 그냥 툭 미니까 떨어지네. 진짜 말말 때나 그냥 툭 민 건데 그냥 툭 미니까 시그니엘 꼭대기층에서 떨어지는 거 마냥 떨어지냐 이 새끼 이거. 이유가 있겠지. 야, 그레이스케일이 매도했냐? 진짜 근데 그 새끼들도 앵간한 새끼들이다. 씨발 그만 좀 팔아라. 며칠째 파냐? 케일이 근데 너무 파는 거 아닌가? 아니 뭐 파는 건 자기 마음이기는 한데. 아, 너는 씨발 안되겠다. 스크류바 이 미친놈. 너는 24시간 체급 먹고 풀리고 오자마자 씨발 또 패드립을 갈기냐. 저 새끼도 내가 봤을 때 정상은 아니야. 어제 이 시간에 24시간 체급 먹어놓고 씨. 오, 밀리면 안 돼. 나 밀리면 튄다. 밀리지 마라 혔다. 나 분명 경고했다. 밀리면 튄다. 뒤도 안 돌아본다 씨발로마. 방금 전까지만 해도 찐반이라는 사람들 다 어디 갔냐고? 다 마켓 close 버튼 누르고 있음. 다 지금 본전에 튀는 중. 본전에 튈 시간을 주잖아. 아니 롱을 고수하는 게 아니라 롱이 스탑이 짧아 보였는데 개인적으로. 숏도 스탑 짧다고는 할 수 있겠지. 근데 적어도 이번 파동에서 롱이 스탑이 짧아 보였는데. 이거 일단 지금 bull trap으로 내려온 거 진정이 좀 돼야 돼. 그래야 이마롤이 나오든 안 나오든. 지금 이마롤 타이밍 나올 거였으면 이 시점에 나왔어야 되는데 지금 이 시점 지나갔잖아. 그러면 이거는 이 매도세가 좀 굳혀져야 올려도 올린다는 소리는.
오, 휴. 4시간 봉 부활했다. 4시간 봉 개같이 부활했다. 4시간 봉 음전했었는데 씨발 이걸 살아났다. <laughs> 마감 전까지 전투의 민족이다 이거 씨. 아, 이거는 근데 뭐 꺼드럭대고 이럴 거 없는 것 같은데. 그냥 이거는 꺼드럭대는 게 아니라 주포 이 미친 새끼 그냥 쌍욕 박아야 돼 이거는. 아, 이 새끼 근데 진짜 말이 안 되는 변태 새끼다 씨. 아니, 머리 자르러 가야 되는데, 아, 머리 자르는데 추석이라고 쉬더라. 나 원래 오늘 머리 자르러 가려고 그랬는데. 아, 나 같은 뚱돼지들은 가던데 아니면 못 가요. 특히 아이디헤어 이런데 절대 못 가. 나 같은 돼지들이 아이디헤어 가면 날 뚱돼지라고 볼까봐 너무 무서워요. 그 견습생이 대부분 머리를 감겨주잖아. 그 어린 견습 여자애가 나를 보는 그 느낌이 오덕후가 아닐까 싶어가지고 아이디어를 갈 수가 없다. 누군가에게 나 같은 뚱돼지 손님이 마음의 상처일 수도 있잖아요. 딱히 그렇지 않다고? 어? 야, 영준맨즈, 너 진짜 미용사네? 홍보 한번 해줄게. 서울 영등포의 영준 디자이너, 마진하는 영준 트레이더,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마진하시는 분들 편하게 머리 자르시고 마진 이야기도 좀 나누시고, 사실 남자들 오늘 뭐 하다 오셨어요? 이러고 미용사가 물어보면은 예, 좀 그렇잖아요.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? 편하게 머리 자르면서 아, 저 오늘 쇼 쳤는데 청산당했어요 이러고 시원하게 말할 수 있는 디자이너. 롱충이만 오라고? <laughs> 그 쇼충이는 가지 마라! 쇼충이는 거부한단다. 롱충이만 오래요. 테더로 주면은 영준씨는 좋아하죠. 여러분들 테더 받나요? 물어보지 마시고 그냥 조용히 주세요. 테더로. 매출로 안 지켜가지고 세금도 안 내잖아요. 그 테더로 주면은. 예? 바로 100배 롱 잡는다고? <laughs> 합격! 손님 커트해주신 돈 바로 100배 롱 칠게요. 비트 조정 나온다. 이 조정이 얼마나 나오냐에 따라서 내가 봤을 때 비트의 방향을 정할 것 같은데. 와, 음봉 봐. 상승의 몇 회 값인지만 보자. 절반값 뚫렸고 618 뚫렸고. 아, 이러면 어려워요. 이러면 어려워. 너무 많이 떨궜어 지금. 원래는 여기에서 막았어야 됐어. 여기에서. 아, 뭐 0.5도 솔직히 어거지라 그러면 어거지긴 한데 최소 진짜 100 뚫리면 참사 일어날 것 같은데. 상승장 보면 여기나 여기에서 반등하긴 해. 맞아. 근데 이제 첫 파동에선 조정을 깊게 주는 경우도 있어. 처음에는 조정이 깊게 주는 경우도 있거든. 근데 이미 여기서 이렇게 깊게 조정 주고 올라가는 거잖아. 그걸 생각해야지. 이미 여기서 상승하고 두 번을 되돌렸다가 가는 건데 조정을 안 받고 간 것도 아니고, 이거는 뭔가 아주 잘못된 거지. 그만큼 매도세가 많다는 이야기이기도 하고. 근데 진짜 뭐 만약에 여기까지 내려놓고 씨발년들 또 이런다? 그럼 진짜 니들은 고소다 씨. 할 말이 없다. 이거 노란색으로 진행되면. 이게 한 번도 없었으면은 노란색 있었을 수 있다고 생각해. 아니 근데 이미 올라갈 때 두 번 이지랄로 개미를 털었잖아.
아니 이거 두 번만 했냐 솔직히? 아니 불과 이틀 전에도 했잖아. 이틀 전에도 여기서 이만큼 했잖아. 아, 존나 양심 팔아먹은 거지. 말이 안 되는 거지. 이거 그냥 올려줘야지. 이미 여기서 이거를 두 번을 반복을 했는데 말이 안 되지. 일단은 뭐 지금 제가 생각한 구간까지 거의 왔거든요. 거의 왔는데 지금 뭐 대체적으로 많이 나오는 분석들이 이제 이게 역헤드 숄더라는 분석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, 근데 뭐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원래 이 라인쯤에서 이제 익절하려고 그랬는데 거의 왔죠. 그래서 이제 익절을 한번 고려해볼 라인이라고 생각합니다. 뭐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해서 뭐 여기서 이제 더 간다고 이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. 최소 뭐 여기까지는. 아무래도 이제 이만큼 규모의 큰 역헤드 숄더의 패턴이라면은 시세 분출이 겨우 여기서 이제 이 정도로 안 끝나겠죠. 그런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, 네, 그런 거랑 관계없이 그냥 기계적으로 가겠습니다. 가든가 말든가 맘대로 해라. 아, 너무 싫다.